11조 제도는 세천사의 어, 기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가 큰 음성으로 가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르되 하나님을 두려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으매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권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Now, and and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신 우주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목소리> 것입니다. 오직 경배를 받으실 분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임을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안식일 제도와 11조 제도는 우리를 창조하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배한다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1조 제도는 우리의 경배 대상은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심부름꾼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제도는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하다 보면 무거운 재정적 부담이 지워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빈곤에 빠질 것이라고 걱정을 합니다. 부조선 주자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종교적 목적과 자선사업을 위해서 위한 목적으로 요구한 허물은 결국 저희 수입의사분의 일은 좋게 되었다. 백성들의 저처럼 무거운 부담을 지게 되면 그들이 빈곤에 빠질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Kind of of force, 그와 반대로 이 규칙을 충실히 준수하는 것은 그들이 번영하는 조건 중에 하나였다. 하나님 께 서는 순 종의 조건 으로 백성 들 에게 다음과 같은 약속 을하셨 다. 내가 너희 를 위하 여 황충 을금 하며 너희 토지 소산 을멸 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의과 실로 귀한 전에떨어 지지 않게하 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망군의 요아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허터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가도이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헌물을 드릴 때에 가난하지 가난하게 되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하신니하하다하나님의 말씀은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말씀하신다. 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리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능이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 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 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 게하게 하려 하 십니다. 하나님 께서 우리 가정 을 축복 하 셔서 영적 으나 로 육적 으로 넉넉 하게 하심 으로 모든 착한 일을 행하 기에 부 족함 이없게 하시 겠다고 약속 하 시는 것 입니다. 여러분 시평 기자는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가정을 세우려고 아무리 예를 써도 그 수고가 헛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 주시지 않으면 그렇다는 겁니다.